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오늘은 매직 요새. 자, 일단 얘의 특징은 세 턴간 어, 방어력 올려주고요. 쉴드 치고 쉴드를 치면서 버프를 한 세 개인가 넣습니다. 문제는 얘 스킬 평타 데미지가 자기가 갖고 있는 버프 수에 따라서 증가하기 때문에 버프를 뺏어오거나 엄청난 공격력으로 빨리 때려잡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음, 로메로가 지금 버프 뺏는 스킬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스피릿 호스트를 빼고 공증을 빼고 저는 차라리 버프를 하나라도 더 뺏을 수 있는 애로 선택을 할까 합니다. 여기 자, 요렇게 해서 어, 로메로도 버프를 뺐고요. 어, 얘가 아, 이름 모르겠네. 얘도 이제 버프를 뺏는, 훔치는, 얘는 어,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버프를 훔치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이 라운드는 우리 벨로가 왔고, 자, 처음 시작하자마자 세 턴간 쉴드 부여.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여기 매직 쉴드 있죠? 세 턴이 지나면 다시 요걸 쓰면서 엄청난 버프를 받고, 요 패시브에서 보시면은 스킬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 자, 버프 뺏어라. 생기도난 이렇게 해서 버프를 가져오는 거죠. 확률이 한 칠십오 퍼센트인가요? 생기도난으로 뺏어오기 때문에 쟤를 넣습니다. 선택받은 자. 자, 이름은 선택받은 자. 평타가 세 방이라서 얘는 그 뭐죠? 화염기사에도 쓰고요. 자, 구 스테이지 일, 이 라운드는 가볍게 벨로로 없애주시고 가자. 오케이. 쫄들을 살려주면 쫄들이 버프를 줍니다. 선택받은 자는 우리 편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주는 버프도 써줍니다. 자, 뺏어라. 버프를 빨리 뺏어야 된다. 아이고 아파라. 좋아서 줄리아나의 정화의 불꽃도 버프 제거. 확, 확률이, 확률이 있지만 버프를 제거해줍니다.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버프 수에 따라서 이 평타 데미지가 많이 꽂히거든요. 그렇다면 점점 가면 갈수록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어, 아주 괜찮은 힐러가 있다. 나는 그 버프를 주더라도 공증을 통해서 이 쉴드를 빨리, 쉴드를 빨리 까고 딜을 넣어서 승부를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된, 제대로 된 힐러들 두 명은 데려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지금 선택받은 자가 버프 훔치면서 엄청나게 지금 쉴드 올라가 있죠? 다 뺏어버려. 자, 없애버려 빨리. 좋아. 그렇지. 가봅시다. 선택받은 자는 그 화염기사의 성인가요? 그때 영상에서 아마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턴 미터 부스터와 크리티컬 확률까지 올려주는 버프를 쓰고 있고요. 그때 아마 제가 설명하기로는 어, 추가 턴을 얻는다면 엄청 사기적인 녀석이 될 거다. 아, 이 생기도난 지금 쓰면 어떡하냐. 아, 버프 뺏었구나. 그래도 하나. 자, 지금 뺏어야 되는데, 아, 너무 빨리 썼어. 자, 구원의 빛 쓰면서 버프 하나 사라졌고, 아이고, 자, 정화의 불꽃 버프 하나 없앴고, 좋아. 자, 세 턴간 마구잡이로 때려주시고, 좋았어. 잘한다. 때려, 빨리 때려. 없애버려. 지금이야. 빨리 없애버려. 좋아. 어, 선택받은 자, 아, 유물을 좀 더 공격적으로 좀 세팅을 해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팔, 구, 십, 십일 스테이지까지 매직 요새 던전 클리어했습니다. 어, 줄리아나랑 로메노, 로메노가 있으시면은 같이 쓰셔도 되고요. 둘 다 버프를 한 개씩 없애버릴 수 있고, 그리고 선택받은 자는 훔치기 약, 약 칠십오 퍼센트의 높은 확률로 훔치기 때문에 아까처럼 쉴드를 훔쳐버리면은 엄청난 양의 쉴드 바를 가질 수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고, 어, 셉티무스는 오라 공격력 증가 오라도 있고요. 자체 공격력도 괜찮기 때문에 썼습니다. 어, 리더는 오라에 자기 성향에 맞게끔 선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전설이 잘 안 나오잖아요. 자기한테 맞는 리더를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